막걸리 한 잔. 안녕하세요, 가엘입니다. 지금 밥을 먹고 와서 빵을 너무 동생이 먹고 싶다고 해서 빵 먹방 하러 왔어요. 여기는 보정동 카페거리에 더블유스타일이라는 빵집이에요. 맛있게 먹어볼게요. 일단 제가 시킨 메뉴는 음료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이고요. 어, 그리고 뉴욕 핫도그, 크라상, 그리고 통계란빵, 그 다음은 로투스 스모어 쿠키고 이건 오레오 스모어 쿠키, 그리고 이거 휘낭시에. 한번 맛있게 디저트 먹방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 thank you.
역시 사람은 후식배 따로 있어요. 와, 이건 뭐야?
<laughs> 몽블랑.
한 입 먹고 달래요. 와, 이거 간 나온 것 같은데?
이게 뜯어먹는 재미거든.
잼이 있어?
아니, 뜯어먹는 재미라고. <laughs> 재미라고.
아,
오, good, good. 반납하겠습니다.
대박. 이번엔 계란빵을 먹어보겠습니다. 와, 이거 무슨 피자빵 같은데? 베이컨도 들어가 있구나. 음, 맛있다. 베이컨이랑 삶은 계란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 맛있다. 그리고 여기가 크로와상 때문에 방송에 났어요. 세 개 사면 그리고 하나를 더 줘요. 와, 입에서 녹아.
휘낭시에.
동생이 좋아하는 휘낭시에. 이건 우유랑 먹으면 맛있겠다. 오우, 야, 크로와상이 진짜 맛있다. 이거지, 이거지.
옛날 라디오.
로투스 스모어 쿠키랑 오레오 스모어 쿠키 먹어볼게요. 꾸덕하다.
응, 왜냐면 마시멜로가 안에 있잖아.
마시멜로.
응?
와, 완전 꾸덕해.
음.
음, 대박이다 이거. 음, 이게 생각보다 안 달아요. 미쳤다. 음. 지금 먹는 거는 오레오 버터 쿠키예요. 다 먹었어요.
가엘이 노래를 시작합니다. 안녕 이제는 안녕.
없이도 너를 지켜보고 설레고 모두 잊고 살아가. 내가 널
다시처럼 깊게 박힌 기억은 날 이제는 놓아줘. 아직 가라고 애써도 나를 괴롭히는데 막걸리 한 잔. 아니 처음부터. 막걸리 한 잔. 황소처럼 입만 하셔도 가슴에 대보지 마. 따라주던 막걸리 막걸리 한 잔. 좋으니 그 사람 솔직히 견디기 버겁기 네가 조금 더 힘든 진짜 조금 내 십분의 일만이라도 스쳤던 그저 그런 사랑. 당신과 헤어져 헤어지면 자꾸만 아쉬워. 어쩌다 눈길이 마주칠 때면 사랑을 고백할 거야. 떠나는 거야. 상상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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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서 어머 깜짝이야 눈부셔 눈부셔 눈부셔. 상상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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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서 어머 깜짝이야 눈부셔 눈부셔 눈부셔. 와 죽겠다 죽겠어.
숫자 마음은 진짜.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아모르파티.
여러분.
아모르파티.
I watch over you. I hope you all look back. I wish it's been a good trip. I hope you treat us smiley memories.